처음부터 다시 찍으세요. 이쪽 아니고.
된장찌개.
이렇게 찍어야 돼요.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아, 님이 알았어, 알았어.
아, 모자 들고 왔어야 됐는데.
3호차 우리 거야.
아니야, 개소리야.
아, 우리가 2호차인가?
3호차가 우리 반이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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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미소된장국.
안녕. 내 폰이나 내놔. 니 반에서.
우리 반 애들 없어요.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안녕.
<laughs> 바지에 커피 흘렸어.
너무 덥습니다.
야, 이거 어디부터 가?
미소된장국 찍냐? 너 안 올리잖아.
안 보이나 아무것도?
올렸잖아, 오늘 체육대회도.
아, 그래?
못 갔어. 근데 나 오늘 어때?
이 새끼 걔 동물원인 줄 알았어?
거 아니라고. 차 타고 들어가. 뭐해? 유튜브에 올릴 거 미래. 나중에 몇 분 뒤에 탈까? 1시간 뒤에 타려나? 아무튼 저거 탈 거예요. 언젠가는.
나도 미소된장국.
나옵니다.
야, 이 미소된장국. 우영 전국 1등.
아니야.
누가 공룡 하나씩 또 다니.
유명한 영상을 체육대회 다니고 이게 처음이야. 지금은 4시 37분.
야, 반년 전에도 나 이랬었어.
지금 1시간 20, 거의 1시간 반 동안 사파리 줄 서 있습니다.
1시간 반.
이제 30분만 더 기다리면 탈 수 있다고! 탈 수 있다고!
아니, 화내지 마. 쟤 이렇게 운다? 아니, 이렇게 이쁘게 입어놓고서 얘는 왜 크록스를 신는 거야? 나 진짜 어이가 없어.
아니, 근데 미소된장국에 올라온 거 보면 나 목소리 존나 걔 잼미같이 나와.
그러니까 이제 조신하게 말해야겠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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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하나도 안 해줘. 신경 안 쓰면 그냥 걔 잼미 새끼라고.
Hi.
손톱 갈렸다.
샤워 중인데 차가? 오 씨발. 너 이거 넣으면 죽여버린다.
쟤 저를 곧 넣는다?
넣는디? 넣을게.
쟤.
자기야?
저희가 처음으로 만나볼 동물 친구들은요, 한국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Korean Tigers. 바위 위에 태백이 털이 길고요.
자?
다른 종류의 호랑이 친구들보다 한국 호랑이 친구들 줄무늬도 한번 보시면 길게 이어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
피곤한가 봐.
이 호국이도 예쁜 여자친구예요. 사자 친구들 나는 6시간 동안 평화로운 사파리 월드입니다.
야, 갑자기 달려들면.
오히려 좋아.
Indian Bengal tiger. 다른 종류의 호랑이 친구들보다 몸이 작은 게 특징이에요. 백호 친구들은 눈이 푸른색인데요. 백호 친구들의 눈을 마주치면 행운이 들어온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경도리 친구들 만나러 가보니 반달가슴곰 친구들은 놀랍게도 이게 다 자란 거예요. 너무 귀엽죠? Asiatic bear. 그리고 여러분들을 쳐다보고 있는 친구 곰들의 대장을 맡고 있습니다. 대웅이.
미소야, 미소된장찌개 찍어? 내 인형도 사랑해.
아이고 귀엽다.
이거 25,000짜리야.
진짜? 야, 개 비싼데 뭐 하러 사?
분리노래. 돈 주고.
야, 미소야, 소리 제일 크게 지르는 사람 한 대 맞게.
그래?
소지품 모두 자, 이용하실 때 안쪽으로 팔 넣으시면 안전상의
아니, 초점 바뀐다.
앞에 있는 음식 소장
어, 뭐지?
야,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안녕. 안녕.
야, 송승민, 너도 나올래?
상관없어, 이거 내 거 아니야. 나 소긴 TV 찍었는데 안 나오게 해줘서 나 소긴 구취했단 말이야.
어?
개죽될 뻔했어.
왜?
이거 먹고 있는데 쳐가지고 코에 나오려.
아, 진짜? 야, 미안해. 왜? 빰빰빰.
네. 네.
야! 좀만 더 하면 서울 사람 머리 살고 하겠다! 야, 이거
알람 설정까지.
진짜 해야 돼.
와, 야, 박민서 괜찮은데?
여기 있는 자동차를 한 번도 안 끊어? 근데 한 번씩은 철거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절대 철거. 아니 근데 철거하면 그 사람들 추억이 다 철거된 거야 지금? 저쪽 아니야?
맨날 유원쌤이 계속 지주와 절개를 시키라고.
먼저 취사대 연주와 교대 수문군이 입장하는 절차인
으, 선, 커.
지금 당직 수문장과 교대 수문장이 보고와 수문장패를 통해 서로의 신분을 확인하고 군례를 주고받습니다. 수문장의 구령에 맞추어 좌문대졸들이 이상 없음을 보고하고 기수들이 깃발로 신호를 합니다.
네 얼굴 박중현, 네 얼굴 박중현, 에베베베베, 네 얼굴 박중현, 에베베베베, 네 얼굴 정세윤, 에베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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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베베. 지하철에 타지.
진짜 하다가 니 하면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